지금 앉아서 찍습니다. 다리가 떨려가지고 날아갈 것 같아요. 바람 지금 세고, 이쪽이 의정부 쪽이고, 와, 빗방울. 이쪽인 별내, 이쪽이 신도시 들어올 거 산흥역, 그 인근 쪽이고, 이쪽 왼쪽에도 뭔 저게 있네요. 도시가. 저기가 뭐 어디지? 어딘지 모르겠고, 강릉 쪽인데요. 우와, 바람 진짜. 여기 밑에가 별내 그쪽, 이, 갈매역이고, 그 뒤로 구리시고, 오른쪽으로 가면은 저쪽에 아차산이 보이고, 그 뒤에 1, 2, 3 빌딩도 보이고요. 이쪽이 무엇인지 모르겠네.